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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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잘못했지.
잘못했지.
뭘 잘못했는데?
어?
아직 정신을 못 차렸나 보네.
아니야. 나가 잠깐 정신이 나갔던 것 같아.
응. 아니, 너가 기둥이 필요하다며. 내가 그래서 이렇게 멋진 기둥을 만들어줬는데 이제 기둥 필요 없지?
저기 그래도 아예 필요 없지.
야, 너 어떻게 20년 지기인 나보다 걔를 더 좋아하냐?
야, 선우는 누구처럼 때리지도 않고 욕도 안 해. 어? 야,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나랑 말도 엄청 잘 통한단 말이야.
진짜 뒤질라고. 우리 친구 맞지? 너가 기둥이 필요하다고 해서 내가 이렇게 멋진 기둥을 만들어줬지? 내가 이렇게 멋진 기둥을 만들어줬는데 왼발과 오른발이 어디로 갔을까요? 왼발, 오른발. 근데 어떡해? 이 발들이 안으로 들어가서 다 숨어버렸네? 그럼 내가 꺼내줘야겠다.